자, 여기에서는 여기는 아 조금 이따 좀 보고요. 자, giving이 아니라 gives. 그 다음에 ly what이 아니라 which, stage가 아니라 staging. 자, 이 that절 뒤에서 보면 that절 뒤에서 보면은 어린 아이들이 주어죠. 이렇게 꾸며 들어가. 근데 여기 주어가 없어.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주격 관계대명사가 돼야지. whom은 목적격밖에 안 되죠. who는 주격, 목적격 다 되는데. 그지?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 부분이 끝난 거야. 그리고 이게 주어고 얘가 동사인데 children이니까 복수니까 have가 돼야지. 그래서 요런 요로는 어린아이들이 높은 점수를 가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앞쪽으로 가서 여기서의 이 to가 어, 전치사 to예요. 그래서 뭐뭐에 음, 그 연극을 무대에 올리는 것에, 그러니까 전치사 뒤는 동명사가 필요하지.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렇게 앞에 선행사가 있어. 선행사가 있을 때는 what을 못 쓰지. what은 동사나 전치사 뒤에만 쓰니까. 그 다음에 여기에 do의 목적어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필요했던 거야. 자, 그리고 이거 착각하면 안 돼. 어, to do가 pretend의 목적어니까 완전한 거 아닌가요? 아니야. 여기서 알아둬야 될 거는 준동사, to부정사하고 동명사를 뜻하는 거야. 준동사도 목적어가 있어야 된다. 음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think를 꾸며주는 건데 얘가 think는 일형식 동사죠? 음. 동명사가 됐던 동명사가 됐던 아니던 어, 그 다음에 참 이것도 여기도 중요하다. 여기 To think가 아니다. 이 practice 동 이것 때문에 얘 성격이 얘 성격이 원래 뒤에 ing가 오는 성격이어서 어, 여기선 명사로 사용되긴 했지만 음. 간목, 직목, 뭐뭐하는 연습. 그래서 이건 하여튼 다시 돌아와서 얘는 이 think라는 일형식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문장 구조를 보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음, 동명사 주어를 쓴 거예요. 자, 다른 사람인 척 하는 것. 이렇게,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는 동사 자리가 되는 거야. 근데 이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해줘야지. 어. 아, 그리고 여기는 as if 쓴다 그래가지고 항상 가정법을 쓰는 건 아니야. Are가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. 여기 만약에 were가 들어가면 여기 act가 아니라 would act로 바뀌어야 돼.